예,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성서나라 송은근 목사입니다. 이 주말 조선일보에서 어, 인터뷰 가운데 에, 황병태 에, 전 주중대사 인터뷰가 어, 윤 대통령 이, 삼 년 내에서 종북, 세, 종북 세력을 척결을 한다면은 에, 역사적인 아주 인물이 될 것이다. 이런 이제 어, 아주 그 해안이 깊고 통찰력이 아주 깊은 에, 그리고 이 정가의 아주 노정객으로서 어, 나이가 이제 오랜 동안에 팔십칠 세인데요. 노정객으로서 아직 세계가 돌아가는 모든 것들을 에, 살펴보는 데에 조금 더 게을리지 않고 어, 이렇게 이제 말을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이 보수 우파 진영에 있어서는 굉장한 그, 어, 참 이 동의가 되어지는 아, 그런 이제 그 인터뷰 기사가 있는데요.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황병태 이 삼 당 합당 주역인데요. 어, 주중 대사를 아주 역임을 잘했던 어, 분으로서 이 박정희 대통령의 그 진면목과 중국의 그 현재 정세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의 리더십에 대해서 어, 이렇게 저 인터뷰 내용인데, 어, 이 황병태 전 주중대사는 지금 현재 팔십칠 세로서 이 그 학계, 정계, 외교계 등에서 두루 성공한 사모작 인생의 주인공이다. 이십일 세 때 서울대 상대 대학 이 년 재학 중에 에, 고등고시 칠 회 외교과에 합격한 어, 경제개발에 박정희 대통령의 두터운 그 신임을 에, 받았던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이렇게 그 대학 어, 경제계획원 차관보, 예, 에, 삼십오 년생인데요. 경제계획원 차관보, 대학 총장, 국회의원 등으로 활약한 황병태 전 주중대사는 에, 이제 삼성동 그의 개인 사무실에 아침 매일 그 아직도 출근을 하면서 어, 삼 개국의 그 잡지들을, 정세들을 지금도 이렇게 참 아주 그 깨끗하게, 에, 아직까지 참 이 건강 관리를 잘 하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그 새마을 운동, 방위산업 육성 등 주요 고비 때마다 박 대통령의 특명을 수행했던, 어, 그런 그, 어, 사람으로, 어, 유명하게 기억되어지는 사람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어, 그런데 그분은 이제 도미 칠십사 년도에 공직을 마감하고 도미해서 유학생, 유학해서 하버드, 어, 행정학 석사를 거치고 버클리대에서 이 년 육 개월 만에 정치학 박사를 받고 귀국해서, 예, 한국개발연구원, 어, 연구위원, 외, 에, 외국의 대학 교수, 총, 교수와 총장, 대구 한의대 총장, 에, 주중, 어, 대사, 어, 또 십삼 대, 십사 대 국회의원 이렇게 에, 참 활동한 분으로 경력이 쭉 이렇게 나와 있네요. 어, 지금도 이렇게 매일 출근을 해서 매주 어, 영어, 일본, 중국어 잡지를 계속 이렇게 에, 읽는다고 합니다. 예, 아주 정세를 놓치지 않고 어, 지금 이렇게 흐름을 잘 에, 붙잡고 있는데 에, 이렇게 에, 읽고 있다고 하시면서 어, 이제 그 특히 이제 중국의 장쩌민 주석 주석 때에 그 장쩌민 주석과 아주 그 친하게 지내셨고, 어, 그 다음에 그 덩푸팡, 그러니까 등소평의 그 아들, 아들하고는 아주 그 막, 어, 막역한 아직 관계로 지금도 어, 장쩌민을 만나자고 하면은 언제든지 만나줄 이런 정도의 에, 아주 그 어, 긴밀한 관계를 그렇게 갖고 어, 있다고 어, 말씀을 하고요. 어, 그런데 이제 중국에 대해서 중국에 대해서 이제 한 가지 예, 물어본 물어보니까 이 중국은 참 어, 지금 그 어, 중국이 이렇게 나가면은 에, 과연 어, 중국이 예, 걱정스럽다. 어, 이십 차 공산당 대회를 연 중국을 볼 때 패권을 추구하지 말고 일본 등과 잘 지내고 소련을 조심하라. 덩사오핑의 삼, 세 가지 유언과 당 총서기의 십 년 집권 후 퇴임, 에, 집단체, 집단 지도체제 같은 개혁 개방 이후에 정립된 시스템이 어, 정말 안타깝다 하면서 지금도 그 개-, 개방 다원화된, 어, 이런 것을 계속, 어, 이 가야 된다. 어, 세계관 방향이 지금도 옳다고 믿는다고 그렇게 지금 말을 하고요. 어, 이 지금 등 시스템, 이 지금 시진핑의 앞날은 에, 고수한 이런 식으로 시스템을 고수하고 있다면은 내리막길을 걸을 가능성이 많다, 걱정된다, 이렇게 에, 말씀을 하고요. 십 년 이상 견딜 수 있을지 회의적이다, 이렇게 이제 에, 말을 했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에, 여기에 이제 에, 중요한 것은 에, 이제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어, 이제 평가를 하고 있는 것에 대한 것인데요. 어, 윤 대통령 앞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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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에 주력해야 될까, 어떻게 앞으로 되어질 것인가, 어, 이렇게 이제 묻는 말에 대해서 윤 대통령 앞으로, 어, 북한의 주체사상을 믿고 에, 부, 어, 이 북한 정권에 동조하는 주사파 종북 세력 정리가 급하다. 윤 대통령은 이 일을 누구보다 제대로 처리할 사람이다. 어, 잘하면 이, 삼 년 내에 할 수 있을 것으로 보는데, 그러면 윤 대통령에 대한 국민들의 평가도 점점 좋아져서 그는 역사에 남을 대통령이 되어질 수가 있다. 올해 초까지 에, 집권한 문재인 정권 오 년은 어떤가라고 질문을 했더니, 아, 예, 귀중한 시간을 허비했다고 보는데, 문 전 대통령은 북한과 중국, 어, 이 국내 주사파들의 눈치를 보고 이 그들의 그 비유, 비위를 맞추느라고 이십 세기에 통용되던 이 대립과 분열의 세계관을 못 벗어났다. 이 국민들 보기에 이상한, 아, 일들을 많이 했고 너무 좁은 세계관에 갇혀 있었다. 이렇게, 에, 말을 했습니다. 예, 어, 이렇게 그 윤 대통령이, 에, 정말 그, 어, 어떻게, 에, 대통령의 리더십을 어떤가 이렇게 이제 물었는데, 반년 넘게 윤 대통령을 유심히 지켜본 결과 내 감으로는 시간이 지날수록 그는 좋은 대통령이 될것 같다. 왜냐, 세 가지 근거에서 윤 대통령은 의외로 사욕이 없는 순수한 사람이며 한 입으로 두 말 일구이언할 사람이 아니고 심지가 굳은 사람이다. 아, 그리고 끈기 있게 끈덕지게 일을 처리할 사람이라는 생각이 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지난달 발생한 서울 용산 이제 이태원 참사 추모를 위해서 윤 대통령의 그 예를 들면서 칠 일 연속 찾아가서 이 조문을 한 거라든지 매우 바쁜 일정의 그 대통령으로서는 쉽지 않을 것인데, 이게 이제 구수만의 사법, 사법시험에 합격해서 어, 그 나온 그런 뚝심이 아니냐. 어, 이 잔재주가 없으면서 둔한 편이지만은 그 둔함이 아주 도움이 될 것이다. 그는 무엇보다도 옳고 그름에 대해서 분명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 뭐 잔재주 이런 것을 부리지 아니하고 어, 또 이렇게 내가 옳다고 생각되어지는 것에 대해서 에, 뭐 급하게 하지 않으면서 아주 그 황소같이 꾸준히 뚜벅뚜벅하는 어, 그런 그 이제 뚝심 이런 것들이, 그리고 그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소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굉장히 그 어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뭐 잔재주를 부리지 않는 그런 심지가 굳고 어 뭐 두말 어, 일구이언하지 않는 아, 그런 것에 대해서 어, 참 동의가 되어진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 이렇게 해서 윤 대통령은 어, 지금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지만은 이런저런 말이 많고 또 앞전에 하던 그 정부 문정부의 여러 이제 인사들이 하고 있는 정책이라든지 행동, 이중성 뭐 이런 것에 비하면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뭐 진실성이 있고 아주 그 또 확실하게 내갈 길을 가는 것에 대한 것에 자고우면하지 않고 어, 나아가는 점에 있어서 좀 믿음직스러운 점이 있지 않느냐 하는 사람 의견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예, 감사합니다.